어, 연세대학교 의료환경학과 구이학번 졸업생이고요. 구십육 년도에 삼십삼 대 총학생회에서 문화기획국장으로 학생운동을 했었습니다. 어, 올해 그 노수석 열사 추모사업회에 새로운 사무총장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. 어, 그렇습니다. 우리 추모사업 한 지 되게 오래됐는데, 뭐 전때 많은 사무총장, 아니 사무국장, 회장 이런 분들의 노고로 여기까지 왔는데, 제가 뭐 그동안에 추모사업 평가한다는 건 좀 자격도 없는 것 같고, 그리고 또 우스운 얘기 같고, 다만 이제 그간에 사무국장이나 회장을 역임했던 사람들이 전대 회장, 사무국장님들의 개인적인 노력과 뼈를 갈아 넣어서 지금까지 뭐 이십여 년을 해왔던 거라는 생각이 들고, 어, 그래서 이제 그 한두 명의 개인들이 희생해서 운영해 나가는 형태는 이후에 노추사를 더 잘 해나가는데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계획하고 운영하고 만들어 가는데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참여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방식의 추모 사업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네, 뭐 여러 가지 외부 환경과 또 이제 뭐 저의 결심 뭐 이런 것들이 엮여서 사무총장 하게 됐는데, 그 개인이 자기의 공력을 이용해서 회를 이끌어가는 방식이 아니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계획과 운영에 참여해서 만들어 나가는 추모사업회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책임지는 이사진들을 각자 자기의 책임을 가지고 참여하는 이사회에 참여하는 이사진들을 많은 수를 확보해서 유능한 이사님들이 자기 분야를 잘 해나갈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고 그 회의 체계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사무총장이 한번 돼보겠습니다. 우리가 한 십여 명 모여가지고 새로 이제 우리 노추사 이끌어갈 이사진들하고 아주 즐거운 시간을 가졌어요. 술도 한잔하고. 근데 이제 그 안에서 내가 생각하고 있었던 것보다 더 다양한 세대들이 노수석 열사의 추모사업의 회원으로 활동하고 있었고, 내가 생각하고 있었던 회원들보다 훨씬 폭넓고 다양한 세대와 사람들이 모여 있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 우리 노수석 추모사업회가 회원들을 기점으로 해서 더 이제 새로운 회원들이 추가해서 더 넓어질 수 있는 것을 저는 우리 세대의 어떤 연세대학교의 민주동문회 역할을 우리가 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오히려 제가 생각하고 있었던 것은 구십 년대 학번들의 한정 지어지는 아주 좁은 생각이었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굉장히 놀라운 자리였습니다. 그 자리에는 공공학번 세대들도 있었고요. 또 일공학번 세대들도 있었는데, 아, 더 많은 세대들이 더 많은 자기들의 고민을 여기 와서 좀 풀어놓고 같이 어, 더 폭넓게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앞으로 생기겠구나 하는 확신도 좀 생기고, 그렇게 되면 더 좋을 것 같다. 아, 그런 거 확인할 수 있는 정말 재밌는 자리였어요. 그리고 각자 자기가 이제 할 수 있는 게 어떤 것이 있는지 편하게 얘기도 하고, 또 자기가 할 수 없는 것은 이런 거다 이런 얘기도 하고, 서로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갈 수 있는 정말 재밌는 좋은 자리였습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자리를 더 자주 가질 수 있었으면 하고 생각하고 있어요. 열사 추모 사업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, 좀 어둡고 슬프고 무거운 분위기의 행사나 사업들을 계속 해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열사 의미가 있다 보니까 학내에서 소외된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어떤 성명도 발표해야 되고, 그러다 보면 추모사업회는 또 싸우고 이렇게 계속 뭔가 힘든 일들을 해나가야 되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게 되는 것 같은데, 사실 추모 사업을 좀 더 즐겁고 그리고 가볍고 밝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사회적 약자를 위한 투쟁에 나서는 것들도 항상 그렇게 어려운 일들만이 아니다. 여러 사람들 옆에 같이 있으면 밝고 즐겁게 할 수 있다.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해 나가는 그런 사업을 좀 많이 하고 싶어요. 여러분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총회에도 와주시고 또 모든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이 모든 것이 가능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<laughs> 돈도 많이 내고 <laughs> 참여도 좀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